네, 오늘은 제가 순두부 찌개를 해보려고 오늘 준비해봤습니다. 자, 먼저 마늘과 파와 양파를 참기름과 기름에다가 충분히 양파가 하얗게 될 때까지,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 두었습니다. 이제 불을 올려볼게요. 자, 여기다가 썰은 돼지고기입니다. 돼지고기를 넣고 돼지고기 잡내를 없애줄 후추를 좀 넣어줄게요. 다음 설탕입니다. 볶아줍니다. 먼저 냄비에 이렇게 볶아가지고 먹기 좋게 뚝배기에 옮겨 담으려고 음, 스테인 냄비에다가 하고 있습니다. 진간장입니다. 고춧가루입니다. 이렇게 하면 고추기름을 낼 수 있어가지고 맛이 좋아지거든요. 그 다음 파입니다. 물을 두 컵 정도 부어줬습니다. 이렇게 팔팔 끓입니다. 고춧가루를 방금 넣고 잘못 불 조절을 한다던가 그러면은 탑니다. 이렇게 한 다음 제가 새우를 좋아하기 때문에 칵테일 새우를 준비했습니다. 이제 넣고 끓이면 됩니다. 고추입니다. 매운 고추, 버섯입니다. 느타리 버섯 전부 넣고 끓이면 됩니다. 시중에서 먹는 맛이 익숙하기 때문에 집에서 만들면 그 맛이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이럴 때는 할 수 없이 다시다를 조금 넣어줍니다. 소금 두 꼬집 넣어줍니다.
처음부터 짜게 하면 안 됩니다. 그런 다음 두부를 넣어줍니다. 이제 이렇게 팔팔 끓여주면 됩니다. 진한 국물이면 더 맛있겠죠? 제가 하는 수 없이 이걸 씁니다. 조금 넣어줍니다. 사골곰탕. 인도에서는 쉽게 구하기가 어려운 식재료들이 많아서 음식이 먹고 싶은 건 많고 해보고 싶은 것도 많지만 재료들을 사기가 쉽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음식할 때마다 조금 힘드네요. 자, 국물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면은 물을 더 부어주면 됩니다. 저는 만들어둔 멸치 육수가 있으니까 조금만 넣어볼게요. 많이 넣으면 맛이 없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끓어오르기 시작하죠? 자, 거의 다 됐습니다. 자, 원하시면 후추를 좀 더 넣어도 되고요. 파나, 어, 양파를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런 다음 아, 맛있어지네요. 어, 매콤한 칼칼한 향이 납니다.
자, 먹기 전에 계란 두 개를 터뜨리지 않고 이렇게 올려줍니다. 음, 끓기 시작하네요. 맛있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간단 순두부찌개를 만들어 봤습니다. 아이와 남편이 맛있다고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 어떨지. 자, 오늘 영상 순두부찌개 영상이었습니다. 그럼 영상은 이만.